아니, 내 리신 뺏겨가지고 워윅하게 됐잖아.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이거 내 위에 들어왔을 수도? 어, 야, 보였다.
Surprise, motherfucker.
아니, 룰루는 저걸 보고 가네. 뭐냐, 이건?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가는 중, 가는 중.
파랑이 좋게.
야, 뭐냐? 아니, 파란 카드 뭔데?
반갑군, 파카.
아니, 이거 실화야? 와, 내 눈을 의심했다, 방금. 아니, 나 존망했잖아. 일단 우리 팀 bottom이 싸우고 있지만 골렘이 더 맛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것만 먹고 갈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교환. 나도 좀 가져야겠는데. 골렘 먹느라 안 와줬으니까 프리징 해줘야겠다. 아니, 씨발! 이게 죽네? 살아나자마자 바로 왔을 줄은 몰랐을 거야. 아, 하나 잡았고, 둘 보냈고, 오케이, 여기까지. 야, 그거 맞아? 아, 이거 먹어 바로, 먹어 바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나이스. 뭐야, 이거 그냥 다이브 해야지.
저지하러 가보실까?
아! 노어씨 싫어하냐?
왠지 낯익은 곳인데.
top이 이기고 있으니까 전령이라도 먹어줘야 돼.
제이스 한번 노릴까?
푸른 하늘.
잠깐만. 내가 봤을 때 얘 또 죽어준다 이거. 아, 나이스. 갱값 하나 딱 받고 변명. 아, 나 진짜 할 일 다 했다 top에는.
전장의
역시 bottom. 설마 베인 죽진 않겠지? 바로 일단 물어버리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어디 도망가려고. 이게 바로 늑돌이다. 각팀 최약체들 싸움 수준 실화냐? 아이고, 이건 킬 뺏은 게 아니라 살려준 거야. 야, 저기 뒤에 나왔는데 뭐가? 버려 버려 버려. 튀나? <laughs> 개불쌍하네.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야, 우리 미드 2차 어떻게 된 일이야? 이거 좀 선 넘었어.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제압. 와, 방금 봤어? 내 밀어버리는 거 씹는 거?
어, 야, 내가 줄려 했거든?
근데 말하느라 까먹었네. 오케이, 내가 몰락도 나왔고 아펠리오스 암살할게. 목표 포착.
비명소리를 들을 때마다 기억이 조금씩 되살아난다.
아, 이거 호흡 실화냐? 아, 여기까지. 뭐야 이거. 맞아? 일단 하나 먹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 도망가! 아! 아니, 이건 이렐 잘못이야. 저거 봐, 죄송이라는 거. 먼저 죄송이라고 쳤다? 그럼 일단 내 잘못은 아니야. 가는 중, 가는 중. 포식자 키고 가는 중.
우후! 냠냠냠냠냠. 아, 오케이. 나는 일단 안 죽었어. 안 되지, 리신. 제이스도 안 되지.
제압되었습니다.
제라스도 잡아. 내가 핑크 깔아줄게. 오! 베인 잡기술. 야, 바로 먹는데? 궁 좀 켜봐라. 달려, 달려! 내가 뺏을게.
오, 야, 바로 먹었다. 나이스!
Quadra kill.
이게 top 차인가?
마무리.
보여주나? 아, 오! 오! 일단 궁 써. 오케이, 일단 하나 잡았고. 내가 옆으로 돌아갈게. 아, 오케이, 여기까지. 여기 있으면 제이스. 와우.
항구 지렸고요.
거의 댄디급 리신킥.
근데 솔직히 한타는 불안하거든? 한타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어? 야, 이거.
뭐야 이거. 괜찮아, 괜찮아.
아, 맞아. 좀 빠져. 아니, 빠져!
이 워윅이 쏘아올린 작은 공인가? 들어와, 들어와. 이걸 안 오네. 이렐리아 키워준 보람이 있구나. <laughs> 아, 존나 빠르네 이거. 안되지.
피해량 감소 55%야. 아, 이걸 이겨주네, 워윅이. 와, 이걸 워윅이 이겨줍니다.